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남성 인물 준비했고요.
네.
전씨성을 가진 남성입니다.
남성?
네, 기운이 어떨지 봐주시고요. 이분도 힌트 드리면 아이돌 가수예요.
네.
네, 정보 제공할게요.
아. 응.
네.
아고, 이 오빠는 피곤하다 그런다. <laughs> 아고, 피곤하다. 아고, 그래. 아우, 바쁘면서도 피곤하다 그런다. 몸이야 바쁘면서도 오래 피곤하네 이래. 응. 피곤하다 피곤하다 그런다. 바쁘다 바쁘다. 태극기가 바람에 하고 외국에 가면 또 그냥 저기 하고. 여기 오빠야는 우리나라에서도 바쁘고 여자들이 엄청 좋아해. 뭐 잠도 못 자고 좋아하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주 박수 박수 치가면서 난리가 났어 그냥.
<laughs> 네. 네.
근데 또 비행기 타고 가면 외국에서도 난리 났어.
네.
아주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와 또. 이 오빠야가 무슨 행사가 있다 뭐가 있다 그러면 외국에서도 와 이렇게 와서 그냥 난리가 났어 그냥 아주 그냥.
음,
지금 인기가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잘 다스려야 돼.
음, 음,
이 오빠 같은 운세는 조금 고집이 센 사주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주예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어울리는 것 같아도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은 게 있잖아. 딱 표가 나.
아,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가 아니다 싶으면 딱 그 표가 나버려.
음, 네.
싫다, 이거 좋다, 이게 돼 있어.
음.
근데 한국에서도 엄청 인기 많지만 이분도 외국에서 어마어마하게 인기 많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주 외국에서 진짜 살아야 되겠어. 내가 보니까. 응?
음, 음,
외국에 살아야 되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외국에 살면 안 되지. 한국도 왔다가 한국 사람 팬도 유지를 해야 되고 외국 팬도 유지를 해야 돼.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지만 나이 먹은 사람도 좋아하는 사람이네.
음,
이분은 나이 먹은 사람들도 좋아해.
음,
우리가 노래도 잘 모르는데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중간층 나이들이 참 좋아해.
음, 음,
20대, 30대, 40대까지 이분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보니까.
음, 음,
그럼 우리는 중간이라 그러잖아, 40대면. 그래서 바쁘게 바쁘게 다니라는 사람인데 아우 깜짝 놀랄 일이 있다 그런다.
음,
이분은 깜짝 놀랄 일인데 이거 팬들 딱 관리 잘해야 돼. 안 그러면 팬이 확 왔다 확 가버리는 형국이야 이분 사주에는. 주르륵 갔다 확 갔다. 왜냐면 덕이 많은 것 같은데 덕이 없어.
음,
그래서 관리를 안 하잖아? 그러면 외로워져 혼자. 자기를 자기가 가두는 형국이 된다 그래.
음, 음,
외로운 사주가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지금 자기 관리 잘하는데 왔다 갔다 많이 해. 그래서 관리 못하면 이 사람 딱 밑바닥으로 내려앉아 버리면 큰일 나는데 그래.
음,
지금은 인기 엄청 많이 잘 올라가. 중반 가면 인기가 죽을 수도 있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음,
그래서 관리를 진짜 잘해야 된다 그래. 이 사주에는 외로운 게 더 많이 들어있어.
그리고 고지식이 앞을 서 있어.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그치? 그래서 구름동자님이 보니까 아이고 외롭고 바쁘다 바쁘다 했는데도 좋아지 그렇게 막 신나지 않는다 그래.
음,
응. 왜냐면 사람들 앞에서만 막 신난데 가면 외롭다 그래.
음,
여기 외롭다 그래. 외롭다 외롭다 그랬는데 올 내년 잘 넘어가라 그런다.
음,
응. 올 내년 바쁠 때 잘 넘어가라. 아니면은 조금 멈출 수 있다 그런다.
음,
응. 조금 약간 수습할 수 있대. 그러면 잘못하면 있던 자리에서 탈선할 수도 있어. 따로.
음,
혼자 할 수도 있다는 이런 것도 있어. 왜냐면 사주에 그게 들어있으니까 혼자 독밤으로 쓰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다는 얘기지.
음,
근데 지금 독밤 쓰면 안 돼. 그럼 인기 없어.
음,
지금 같이 더불어 인기가 있는 거야.
음,
응? 그래도 거기서 좀 뛰어나게 보이니까 인기가 있는 거지. 혼자 독방 쓰면 인기 없어.
음,
그러니까 올 내년은 그냥 참아야 된다. 아니면 막 변동, 그 외국 나가 있는 게 나아, 그러면.
음,
여기서 있는 것보다는 지금. 왜냐면 나가 있어야 되는 운이 있기 때문에 나가서 있어야 돼.
음, 음.
지금 여기서 있으면 안 돼.
국내에 있으면 안 된다고요? 아,
외국 나가 있어야 돼.
그럼 외국 나가 있으면은 나가 있어야 된다고 하면 어쨌든 제가 아까 이제 아이돌 가수라고 했잖아요.
그쪽에 행사가 많아지겠지 뭐.
네, 네. 그럼 신곡을 낼 수도 있다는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그쪽으로 행사가 많아져야 돼, 이분은.
아,
이분은 한국보다는 거기가 더 많이 맞아.
음,
그러니까 인기로 따진다 그러면 뭐 한국이나 거기나 같이 가는 형국인데 이분 사주에는 내 여기보다는 외국에 가 있는 게 이분한테 더 좋다는 얘기지. 이 사주가 외로운 사주기 때문에 좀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음, 음,
내 여기 한국보단 나가서 있으면은 더 인기가 더 많아질 수 있다는 얘기지.
음.
응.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고 올 내년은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 그것도래.
어떤, 아,
내가 좀 약간 이렇게 변동을 할까 뭐 생각을 그냥 툭 튀어나갈까 이런 마음도 먹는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사람이 고지식하다 보니까 그냥 뚝 이렇게 그냥 아 그냥 혼자 조용히 할까 이런 마음도 들 수 있는 사주라는 얘기지.
예, 음,
그래서 근데 그거 참아야 돼, 올 내년은.
음,
참고 나야 괜찮다 그래.
음.
그러니까 조금 참으세요, 참으세요 그러네. <laughs>
<laughs> 자, 이제 그러면 누군지 말씀드리면, 이제 세계적인 아이돌 그룹인데, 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유명한 그룹이에요.
네, 네.
BTS 멤버 전정국 씨라고 하거든요. 되게 잘생기셨죠?
잘생겼네.
예.
근데 혼자 쓰고 싶기도 하겠다.
혼자서도 하세요. 솔로도 이렇게 노래도 하시고.
그러니까.
근데 인기가 엄청 많은 거죠.
혼자 쓰고 싶은 생각이 이 사주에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룹도 그룹인데 이제 솔로.
혼자 홀로 노래하면서 홀로 인기를 관리하고 살고 싶은 그런 게 있다는 얘기야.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는 시기가 시기적으로 시기가 왔을 때 해야 돼.
음,
근데 올 내년은 좀 그렇다는 얘기지.
음,
왜냐면 혼자 서고 싶어 해 지금도 보니까.
음.
혼자 노래하는 거 혼자 저기 하는 걸 좋아하는 사주거든. 그리고 탈퇴는 아직은 탈퇴는 아니고 그냥 혼자 서서 노래를 하고 싶은 그런 게 많다.
그러니까 탈퇴는 아니죠? 아, 네. 아,
이제 나중에 어느 시점에 가면 뭐 이제 또 혼자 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은 아니야.
혼자, 그러니까 솔로도 하시는데, 노래 엄청 잘하세요. 춤도 잘 추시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분은 인기가 짱이야 지금.
네, 맞아요.
근데 올 내년만 조금 마음을 조금 안정하시고 가셔야 돼. 앞으로는 뭐 이 사람이 그냥 그래도 무탈하게 가는 사주인데 이게 왜냐면 조금 나이 먹으면 내가 외로워지는 사주야.
네. 아,
그게 우리는 나이가 50 넘으면 이제 중반 나이 지나가고 후반 나이 들어온다 그랬잖아. 이제 노인네가 된 나이. 이분은 50 넘으면 조금 외로워질 수 있어요.
음,
많이 외로울 수도 있어요, 이분. 이 사주가 47, 8, 9, 50 가면 좀 바뀔 수 있다는 얘기.
음,
그래서 아마 이 같이 가지 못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음, 음,
이 팀들하고 같이. 그래서 그때 조금 내가 많이 외로우면서 뭔가 확 바뀔 것 같다는 얘기지.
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앞으로 뭐 그래도 인기가 지금 뭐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뭐 나중 생각하겠어?
그쵸, 그쵸.
지금만 생각하겠지, 그지? 근데 사람은 금방 세월 지나가요. 나중도 생각하셔야 돼요.
음,
화이팅 하세요.
음. 감사합니다.
네.